오늘은 하프라이프 2 Goreagulation 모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Goreagulation 모드는 2022년에 나왔고 하프라이프 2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호러 모드입니다. 모드 제목은 gore 그리고 coagulation 이 단어 두 개를 합쳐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모드 스토리는 피와 살점이 가득한 어느 산업시설에서 갑작스럽게 깨어난 주인공 미트맨이 아무런 기억도 나지 않는 상태에서 눈앞에 보이는 적들을 없애고 시설 꼭대기로 올라가서 눈을 파괴하러 간다는 내용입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NPC도 나오고 떡밥 같은 게 나오기도 하고 숨겨진 메시지도 나오는데, 솔직히 스토리는 엄청 잘 만든 것 같진 않고 그냥 적당한 수준으로만 만든 것 같아서 스토리에 대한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뭐 스토리는 그렇다 치고 분위기는 모드 컨셉에 맞는 기괴한 분위기를 잘 살렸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프라이프에 나오는 것들에다가 이상한 것들을 붙이기만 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하다 보니까 나름 잘 붙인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서 적절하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으로 바뀌었는데, 근데 좀비는 뭔가를 덧붙이지 않고 우리가 아는 모습으로 나와서 좀 아쉬웠습니다. 그대로인 이유를 알고 싶어서 관련 글들을 찾아봤지만 그런 건 없었고, 콤바인은 고어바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점에 뒤덮인 것 같은 모습으로 나오는데, 이건 뭔가 호러 분위기라고 하기엔 그냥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 얘네들을 보고 무서움을 느낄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이런 좀비와 고어바인 놈들을 해치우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모드인데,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당연히 무기가 필요하겠죠. 처음으로 얻는 무기인 뼈루와 SMG의 살점을 뒤덮은 플래시 MG, 고어네이드 수류탄, 살점탄 shotgun, 그리고 Meat Spinner, 리볼버 이름이 Meat Spinner? 그러면 이게 그 뭐 아무튼 컨셉에 적합한 이름을 가진 여러 무기를 쓰면서 진행하게 되는데, 무기마다 독특한 공격 컨셉이 있는 건 아니라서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맵은 어색하지 않게 시뻘겋고 기괴한 분위기를 잘 살렸다는 생각이 들고, 모드 개발자가 Raising the Bar Redux 모드 제작진 중 한 명이라 퀄리티에 대한 걱정은 안 해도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퀄리티가 막 엄청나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성우들을 제외하면 사실상 혼자서 1년 만에 만들어낸 모드라서 만약 이 모드를 하실 거라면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약 1시간 정도면 클리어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즐길 수 있는 모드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런 기괴한 분위기와 시뻘건 조명들을 싫어하신다면 안 하시는 게 맞고, 만약 본인이 하프라이프 2 모드들을 많이 해봤다면 이 모드를 하기 전에 조금 고민을 해봐야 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클래식한 진행 방식을 가진 몇몇 하프라이프 2 모드들처럼 앞으로 나아가면서 적들을 죽이고 퍼즐 풀면서 길 찾다가 최종 보스를 처리하는 그런 방식이라서 하다보면 시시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서 그렇습니다.
중간에 뭔가 좀 특별한 걸 더 넣어줬으면 이런 평가를 안 했을 것 같은데 다 하고 나니까 뭔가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작년에 방송에서 이 모드를 처음 해봤을 때는 모드 개발자가 감사 인사도 남기고 저도 분명 칭찬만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생각이 좀 바뀌게 됐네요. 개인적인 소감을 말한 거니까 이해해 주시겠죠? 아무튼 나쁜 모드는 절대 아니니까 기괴한 분위기를 좋아한다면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직접 AI 번역기로 자막을 번역해서 한글 자막 패치를 만들어 봤는데 번역 퀄리티가 좋은 편은 아니지만 스토리 이해에는 큰 지장이 없을 정도니까 이 모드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한글 패치를 적용하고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하프라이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이!